할렐루야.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함께 손을 한번 꽉 잡아보세요. 꽉 잡아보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당신 때문에 내가 삽니다. 진짜예요. 당신 때문에 내가 삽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사에 보면은 나 혼자 사고 나 혼자 쓰는 법이 없어요. 꼭 주위의 사람 때문에 내가 살았고, 내 남편 때문에, 내 부인 때문에, 내 아이들, 딸들 때문에 내가 사는 겁니다. 혼자 살 수가 없는 것이 이 땅의 생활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세웠지요. 아브라함 때문에 이삭이 있었습니다. 또 모세는 여호수아를 세웠습니다. 모세가 있었기에 여호수아가 있는 것입니다. 또 엘리야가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가 있는 것입니다. 또 신약에 와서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 선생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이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인생의 삶을 보면은 이게 다 연결되어지지 나 혼자 절대로 가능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당신 때문에 내가 믿음 생활합니다. 당신이 참 귀합니다. 당신이 없으면 내가 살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는 당신이 없으면 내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귀하게 믿음 생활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베델 성도들은 나보다 옆에 있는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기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이 벌고 많이 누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랑을 이루고 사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사랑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인간은 외로운 거의 존재가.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사랑을 주고 서로 사랑을 받고 서로 쉐어하지 않으면 내가 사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봐요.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누려보세요. 거기에 아무 의미가 없고 곧 나에게 허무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특별히 이 성탄을 맞이하는 때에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의 앞길을 예비하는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예수가 탄생하기 전 6개월 전에 예수의 앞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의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 길을 터놓은 사람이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나이 많아서 늙었을 때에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요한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너에게 아기가 있을 것이니라. 그래가지고 그 부모들은 믿지 아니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에서 나이 많아서 스가랴와 엘리사벳이 요한을 낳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기 전에 이 세례 요한을 보내서 예수의 앞길을 평탄케 하며 예수님이 앞으로 일하는 데에 거침돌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 앞길을 먼저 터놓고셔서 예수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은 유년 시절에 어떻게 지냈냐면은 누가복음 2장 41절 보면은 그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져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그가 빈들에서 거하니라 그랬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빈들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보듬며 약대 톳을 입고 가죽옷을 입으며 가죽띠를 띠면서 광야에서 빈들에서 그의 모든 인생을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런 예수의 앞길을 미리 평탄케 하며 예수님이 땅에 와서 그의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터놓는 것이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니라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그의 사명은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소명은 메시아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주님의 길을 곧게 하는 것이 그의 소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예수가 오기 전에 요한을 먼저 보냈으며 이 요한은 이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많은 사람들에게 걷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1장 5절에 보면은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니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면서 세례 요한을 받들더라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회개의 영을 불려주면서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터놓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세례 요한은 구약의 최후의 마지막의 예언자였습니다. 마지막의 선지자였습니다. 예수 탄생하기 전에는 400년간은 아주 암흑시대였습니다. 암흑시대에 이제 빛을 비추면서 새로운 인생의 삶을 초점을 울리는 일을 감당했던 것이 이 세례 요한이지요. 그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이 그런 미리 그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3장 7절 이하에 보면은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베푸는 곳에 와서 세례 요한의 말을 들으려 구름대처럼 몰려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에 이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속으로 행여나 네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선택된 자손이다, 우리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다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느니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너희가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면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나는 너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너에게 세례를 주지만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제 나보다 능력이 많으셔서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리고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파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을 모아서 곡간에 들이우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넣으리라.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맞이하는 이때에 주님께서 행여나 이렇게 세례 요한을 부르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는지, 오늘 또 이렇게 주일날 하나님께서 이제 저 부족한 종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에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주님이 깨우치면서 말씀하지 아니하시는지, 우리는 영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찾아오셨어요. 세례 요한에게 오셔서 이제 세례를 받으려고 했어요. 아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너무 감격해서, 아, 예수님, 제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예수님께서 저에게 세례를 받는다니 무슨 말씀입니까? 절대 되지 않습니다 라고 거부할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하지 말라. 내가 나에게 세례를 베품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죄 없는 예수님께서 죄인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를 받을 때에 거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에게 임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랑하는 사람들아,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신령한 음성으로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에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야말로 메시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인 우리의 표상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고 주님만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야말로 예수의 앞길을 예비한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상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요, 헤롯 왕에게 가서 당신이 취한 아내는 당신의 동생의 아내를 갈취했으니 그것은 죄악입니다. 세례 요한이 헤롯 왕에게 가서 옳은 말했어요. 그래서 헤롯 왕이 이 세례 요한을 잡아서 감옥에 쳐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세례 요한은 이제 앞으로 죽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제나 예수님께서 오시나 저제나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까, 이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모였으니 이제 찍어서 던지는 날이 곧 올 텐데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감옥소에서 1년 동안 있으면서 세례 요한은 조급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자기가 감옥 밖으로 나갈 수 희망은 없었어요. 이제 헤롯 왕에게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신세인데 이렇게 내 인생을 끝내면서 내 제자들에게 확실한 믿음도 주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확실한 일도 아직 안 하셨는데 내가 어찌하면 좋을꼬 하는 그런 초조한 마음 속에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자기 제자들을 불렀어요. 야, 너희들은 예수에게 찾아가서 내가 하는 질문을 전해다오. 예수여, 당신이 오실 그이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해 보아라 그랬습니다. 예수의 세례 요한이 예수를 못 믿어서 그랬을까요? 예수에 대한 회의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럴까요? 아마도 메시아에 대한, 예수에 대한 어떤 회의와 어떤 마음의 어떤 좌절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감옥소에 있으면서. 또 자기가 제자들을 생각하니까 제자들의 마음의 믿음이 아직 든든히 서가지 못했기 때문에 확실한 메시아를 지적해주면서 그를 따라가게 하기 위한 그런 욕심의 마음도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런 질문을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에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신앙생활하면서 때때로 이런 질문을 하십니까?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까? 주님, 주님은 나의 구주십니까? 주님은 나의 메시아십니까? 나의 구원주십니까? 하나님, 이 세상에 이렇게 환난과 죄악과 많은 것이 터지고 있는데 주님 지금 살아계십니까? 주님, 내 인생에 이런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주님 그때 나와 함께 계셨었습니까? 주님이여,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십니까? 어찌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지 아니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갈등 속에서 우왕좌왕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처지에 있습니까? 주님, 정말로 그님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정말로 당신이 나의 주인입니까? 당신이 정말로 나의 구세주입니까? 주여, 아니면 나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마음속에 세례 요한이 했던 질문과 같은 질문을 할 때가 혹 없지 않습니까? 그 질문을 받은 예수님께서는 시원하게 세례 요한아, 내가 메시아다라고 답해주지 아니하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너의 선생 요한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전해주라. 소경들이 보며 앉은바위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진다라고 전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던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이 가는 곳에 소경들이 눈을 떴습니다. 깜깜하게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눈을 떴던 것입니다. 앉은방이가 되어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예수님의 능력의 손길로 만나서 일어나 걸었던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문둥병자가 되어서 앞으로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 문둥병을 고쳐줌으로 말미암아 그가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자리로 하나님 주님께서는 인도해 주셨습니다. 귀머거리가 되어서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의 손으로 치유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이 있음을 알게 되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속에서 살아가게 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로 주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셨습니다. 죽은 어린아이도 살리셨습니다. 죽음 앞에 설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께서 죽은 자를 이렇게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런 일이 어찌 되어질 수 있습니까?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가서 그렇게 말할 때에 아마 요한의 마음속에 아, 정말 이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가 정말로 메시아구나, 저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저가 이 세상을 구할 자구나 하는 그런 확신의 마음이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 심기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런 기적과 같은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아직까지 영적으로 먹혀 있었는데 보지 못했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앉은 바와 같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문둥병에 걸려서 이제 희망이 없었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소망을 주셔서 새로운 인생의 삶을 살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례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랬어요. 정말 이때야말로 회개할 때가 아닙니까? 마지막 때가 아닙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정말로 회개할 때가 아닙니까? 여러분, 회개라는 것이 무엇이라고 그랬어요? 돌아서는 것이 회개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사랑하지 못한 것, 미운 것, 질투한 것, 시기한 것, 도적질한 것, 잘못된 것 회개하면 거기서부터 돌아서서 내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선을 베풀며 의롭게 살며 새 생활 살아가는 것이 회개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종을 한번 딱 치면 말이에요, 내가 회개했어요. 그러면 종친 이 순간부터 내가 가는 길을 돌아서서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것이 오늘 세례 요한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믿고 실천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로 말미암아 실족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모든 사두개인들은 또 많은 유대 종교자들은 예수님을 혁명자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나라를 구원할 것자로 여겼습니다. 자기의 배를 채워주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경제 대통령, 정치 대통령, 해방 대통령, 이렇게 유대인들은 여겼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하시는 것 보니까 가난한 자와 함께하고 병자와 함께하고 병을 고쳐주고 말씀만 증거하고 배고픈 사람들 먹여주고, 이거는 아니거든.
자기들이 기대했던 예수가 아니거든. 그래서 예수에 대해서 실망하고 실족하고 더 깊은 구렁텅이로 빠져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생각을 갖고 믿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생활을 갖고 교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며 교회 생활할 때에 결국 우리가 복된 축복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주님, 우리 교회에 기도의 용사 30명만 주시옵소서. 기도의 용사 30명만 주시옵소서. 옛날에 기드온 용사 300명이 미디안 군병들 13만 5천 명을 물리친 것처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300명의 군병이 13만 명이라고 하는 많은 숫자를 물리쳐서 다 없애버렸어요. 그런데 그들이 나가서 총과 칼과 활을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횃불을 가지고 또 등불을 가지고 나팔을 가지고 항아리를 가지고 나가서 싸워서 주님의 명령 가운데 싸워서 미디안 모든 권사들을, 메뚜기보다 많은 미디안 군사들을 다 물리쳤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기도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룬 줄로 전 분명히 믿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침노하는 자 빼앗기 위해서는 용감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믿음의 반석에 서 있어야 뺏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한번 천국을 소유했다고 해서 그냥 맹놓고 앉아있으면 사단의 능력, 사단의 권세로 인해서 물러가서 다시 죄 중에 빠져서 죄악의 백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미디안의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처럼 여러분 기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천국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는 하나님의 부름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사람입니다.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300명을 뽑아놓고 너희는 저기 13몇 명과 가서 싸우라 그러면은 아이고 내 꽁무니 어디 있나 하고 도망갈 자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 300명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 서서 담대히 나가서 그 수많은 적들과 싸워서 이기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이 이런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처럼 기도의 능력의 30명의 베델의 성도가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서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나와 함께 멍에를 같이 지라. 나에게 나와 나를 배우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렇게 초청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소유하면 여러분 마음속에 겸손한 마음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죽지 아니하셨어요. 우리를 끝까지 섬기셨죠. 예수의 모습은 한마디로 겸손의 모습이었습니다. 겸손하여 그 예수를 따르는 자, 예수와 함께 멍에를 매는 자는 겸손함으로 예수의 평안이 우리의 평안이 될 줄로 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간디라고 불리우는 조만식 선생과 주기철 목사님을 여러분 잘 아시지요? 저는 그에 관한 이 일을 읽을 때고 들을 때마다 눈물을 흘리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도 여러분 제가 몇 번 얘기 드렸지만은 읽을 때마다 볼 때마다 아, 하나님 우리 베델교회도 이 조만식 선생과 같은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왜 그때는 됐는데 오늘은 안 됩니까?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큰 은혜를 베푸시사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가 맺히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 봅니다. 조만식 선생은 오산 학교의 교장직으로 있었지요. 주기철 목사는 그 학교의 학생이었습니다. 교장 선생님 학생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다가 주기철 목사가 평양의 산정현 교회의 목사가 됐어요. 목사가 돼서 그 교회에 가보니까 조만식 선생이 그 교회 장로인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과 학생인 관계가 이제 목사와 장로의 관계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런데 이 조만식 장로가 얼마나 겸손하고 잘 섬기는 장로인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루는 이 조만식 교장님이, 장로님이 교회를 가야 되는데 하루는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면서 극방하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장로님이 그 얘기를 듣다가 예배 시간을 놓쳐버렸어. 그래가지고 한 10분 정도 예배를 늦게 교회를 도착했습니다. 교회 도착해서 문을 삐끔히 열어보니까 이미 예배는 시작됐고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삐끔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이 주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조 장로님 거기 그대로 서 계시오.
아, 천천병력과 같은 말이지요. 근데 조장로님이 그도 이제 탁 섰어요. 서서 1시간 예배 봤어. 여러분 좀 트릿한 사람 같으면 그냥 앉아버리든지 나가버릴 거야. 기분 나쁘다고. 이 조만식 장로님은 서서 1시간 동안 예배를 봤어요. 예배가 거의 끝날 때에 이 주목사님이 조장로님에게 장로님 기도를 해주시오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조장로님이 기도를 하기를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사람 만나는 것이 더 중히 여긴 이 못난 죄인을 용서해 주옵소서. 또한 이 일로 말미암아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사오니 이 어찌 큰 죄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는 말문을 잇지 못하고 울어버렸습니다. 그의 기도를 들었던 모든 성도들은 그냥 감동받아 눈물을 참지 못하고 와 하고 울어버렸어요. 조장로님의 기도는 겸손한 기도지요. 어찌 학생 같은 목사가 눈에 차기나 했겠어요, 세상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하고 모든 성도들에게 겸손의 모습을 보일 때에 모든 이에게 은혜가 되며 그 예배는 은혜의 도가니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성탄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저의 평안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주위에 있는 사람을 세워주는 역할을 좀 해봅시다. 나만 모아가 아니라 내가 주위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세워보십시다. 내 주위에 있는 친구와 내 원수까지도 세워보십시다. 내가 세워주고 받들어주고 섬길 때에 세례 요한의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한 것처럼 여러분의 귀한 섬김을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귀한 지도자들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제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